안녕하세요. 마이산 하늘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아침 부랴부랴 일을 좀 마치고 여러분들을 찾아뵙습니다. 저희 집이요, 이렇게 백이십 평이고 어, 저 안에 금실이 또 따로 있는데요. 제가 오늘부터 한 칸 한 칸 이렇게 꼼꼼히 찍어 올릴 테니 자세히 보시고 꼼꼼히 보시고 아, 찜해주세요. 그래서 어, 다, 어, 입양 가는 아이 맞습니다. 판매하는 아이, 아이 맞으니까 어, 천천히들 보세요. 얘는 녹기란이란 아이입니다. 녹기란. 녹기란이 엄청 무겁습니다. 녹기란. 보이시죠? 완전 롱 화분에다가 어, 수영이 너무 멋있어요. 멋있죠? 베이비 핑거. 와, 이 아이는 존경합니다. <laughs> 존경스럽습니다. 존경스럽습니다. 너무 멋있지 않나요? <laughs> 퍼플 딜라이트. 햇볕이 반사되나요? 음, 정말 예쁩니다. 하나같이. 오. 수영 좋은 둥근잎도 있고요. 유명한 엠파스. <laughs> 나나오쿠미니 우리, 우리 집에 있는 대품. 화면에 잘 안 잡혀요. 워낙 크다 보니까 화면에 잘 안 잡힙니다. 흑장미도 있고요. 흑장미. 저희 집에는 흑장미가, 개인적으로 흑장미를 좋아해서 대품도 많고요. 많습니다. 아, 색이 어쩜 이렇게 물들까요? 블루도 있고요. 블루.
아, 어, 이, 이 화분 아이가 제 스카프를 <laughs> 막았어. 미국 서프라이즈. 얘는 왜 미국 서프라이즈일까요? 핑크블루가 더 어울릴 것 같은데. 그렇죠? 모두 상아. 이 아이는 상아입니다. 상아. 아, 포도송이처럼 알 한 송이가 알알이 이렇게 앉아있는 것 같습니다. 간도리스, 간도리스. 블루엘프도 목대 좋은 아이가 있고요. 베넷도 있고요. 베넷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 삼 조. 천대전송, 천대전송 저희 집에 묵은 아이를 제가 한번 소개를 드렸는데 엄청 묵으면 엄청 멋있습니다. 색성 글라리스, 색성 글라리스. 아라베스크도 있고요. 아라베스크 오두. 음, 그리고 좀 즐겁습니다. 아, 이렇게 아이들을 받아보시고 아이들이 참 건강하고 예뻐요 그런, 음, 문, 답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즐겁습니다. 행복하고요. 와인캔. 얘는 제 생각에 어, 엘리자베스하고 교배종 같기도 하고 그래요. 와인캔. 좀 닮았어요. 많이 닮았어요. 음, 줄수도 있고요. 줄수입니다. 춥수가 아니라. 보라보라하죠. 보라보라합니다. 메비나, 메비나 군생도 있고요. 짱짱합니다. 로이드. 밥이 좋네요. 하엽 좀 정리 좀 해야 되겠네요. 음, 아우렌시스.
녹기란, 녹기란 아까 보셨죠? 이 아이가 저렇게 된답니다. 나중에. 세월이겠죠? 세월이 약이겠죠. 피치민트, 피치민트 C 플러스 금입니다. 이 아이는 C 플러스 금. 금이 뭔지. <laughs> 금이 다른 게 없어요. 변이가 와서 금이, 금이 되는 겁니다. 여기 아르제도 있네요. 아르제. 어, 예쁩니다. 아르제. 육두네요. 핑크 프리티. 수형이 참 멋있죠. 핑크 프리티. 아, 이쪽에 퍼플 플라잉도 있네요. 양쪽에 이렇게 기둥이 세워져서 가운데 아가들이 고물고물하네요. 음, 부용철화. 너무 멋있어요, 얘. 너무 예뻐요. 생월하고 이렇게 철화하고 조화롭게 잘 엮여 있습니다. 얘는 뭐냐고요? 레드 멜로. 자, 어, 속상하네요. 햇볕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아, 이쁘게 보, 보이고 싶은데. 여기 베넷이 또 있네요. 베넷. 어, 한쪽에 금 변이가 왔네요. 애플민트도 있고 살루, 살루도 있고요. 춥스, 춥스 생월 철화, 춥스. 수연, 수연은 뭐 유명한 아이니까 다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화이트 스노우, 핑크 플로이드. 핑크핑크합니다. 말 그대로, 이름대로. 아드리안. 얘가 제가 삼두를 봤는데 아가가 하나 더 늘었네요. 사두네요. 사두. 아드리안 좋아 매니아님들도 좀 계시더라고요. 많이.
모닝듀, 굿모닝. <laughs> 모닝듀, 트윈베리. 아, 예쁩니다. 색이. 바닐라비스, 바닐라비스, 바닐라비스 여기도 있네요. 멕시코 미니바, 멕시코 미니바. 짱짱합니다. 이래봬도. 아, 오, 짱짱합니다. 맘스맘. 얘는 패스하겠습니다. 이, 얘는 제가 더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상태가 안 좋네요. 소피아. 소피아가 이 살구빛 나죠? 살구빛. 어, 너무 예쁩니다. 소피아. 피치민트. 피치민트. 피멍 든 것처럼 깨멍, 깨멍 이렇게 들었죠? 어, 사두, 사두 군생입니다. 자두도 있네요. 자두라고 들어보셨나요? <laughs> 어, 이름들을 왜 이리 잘 짓는지. 자두. <laughs> 자두. 이 아이도 피멍이 이렇게 드네요. 찐자주빛. <laughs> 일본 블루 서프라이즈. 발음하기도 힘들어요. 이름이 왜 이리 많은지. 음, 블루 서프라이즈. 정월. 정월입니다. 정월. 이게 한 얼굴이고요. 이 둘레로 아가들이 쫙 엮였습니다. 정월. 예쁘지요? <laughs> 그리니치 카울. 어, 얘는 속잎장이 변이가 오는 건가요? 아무래도 그런 것 같습니다. 아리아나. 아리아나. 저희 집에 왕대품 보셨죠? 아리아나. 매력적입니다. 이 아이도.
아리아나. 얘는요, 홍매화. 홍매화입니다. 홍매화. 브라운 로즈. 이름도, 이름이 수백, 수천 가지인가 봐요. 브라운 로즈. 라밀라떼 철화. 얘는 이런 돌 화분에 제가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멋있죠? 철화가. 오, 멋있습니다. 라밀라떼 철, 오, 멋있어요. 생얼. 레티지아. 레티지아입니다. 빨갛게. 오, 얘도 대품입니다. 너무 예뻐요. 얘 매직잼. 매직잼 다 아시죠? 매직잼하고 레티지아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매직잼 골드라고 이름을 짓죠. 음, 오늘은 저기서 여기까지 왔는데 십오 분이 걸렸네요. <laughs> 이제 나머지는 이제 내일 또 영상으로 찾아뵙기로 하고, 아, 오늘은 이만 여러분 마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어, 점심들 맛있게 드시고요. 어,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